힘이 좋은데 스피드가 잘 안 나시는 분들은 휘두를 줄 몰라서 그래요. 다운스윙의 스피드의 힘이 원천이 백스윙 꼬임에서 와요. 그립을 살살 잡고 손에 힘을 빼줘야지 헤드가 이렇게 부드럽게 잘 왔다 갔다 해요.
힘 엄청 좋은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근데 그분들이 막 세게 휘둘러도 헤드 스피드가 안 나올 때가 많단 말이죠. 그분들도 뭔가 헤드 스피드를 딱 늘리는 방법만 알면 딱 늘릴 수 있지 않을까.
힘이 좋은데 스피드가 잘 안 나시는 분들은 휘두를 줄 몰라서 그래요.
휘두를 줄 몰라요.
네, 힘만 좋은 거죠, 말 그대로. 이거는 뭐 프로님들마다 이제 좀 해석하기 나름이고 설명하기 나름일 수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힘을 빼고 세게 치라는 소리가 손에 힘을 빼고 팔로 치라는 소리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어쨌든 골프채를 휘두르는 거는 팔이잖아요. 결국에는 팔로 휘두르는 거는 맞는데 중요한 건 손에 힘이 빠져야 돼요.
악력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립을 살살 잡으라는 소리예요. 그래야 손목이 부드러워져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망치질 할 때 살살 잡고 이렇게 이 대가리가 쇳덩어리로 돼 있잖아요. 그 무게를 이용해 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치라고 그 원리로 이제 그냥 퉁퉁 때리는 거잖아요. 손목이 부드럽죠. 그래야 이게 꺾였다가 풀리면서 맞으니까. 그럼 그 원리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망치도 올렸다 내리는 거는 팔이잖아요. 손목으로만 치는 게 아니잖아요. 팔을 고정시키고 그런 원리랑 똑같아요. 얘도 그립을 살살 잡고 손에 힘을 빼줘야지 헤드가 이렇게 부드럽게 잘 왔다 갔다 해요.
네.
그래야지 스피드가 더 많이 나는 거고, 그래야 손에 힘을 빼고 팔로 스피드를 내줘야지 스윙 스피드가 훨씬 더 빨라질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얘를 꽉 잡고 힘을 줘서 휘두르려고 하다 보니까 헤드 스피드가 줄죠.
일단 그립을 살살 잡아라 이런 것도 포함해서 헤드 스피드를 좀 뭐 극적으로 늘릴 수 있으면 너무 좋지만 헤드 스피드를 늘릴 수 있는 방법.
네. 일단은 비거리랑 연관되어 있는 자세 몇 가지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자세히 들어가서 자그마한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일단 그 두 가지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좀 거리를 좀 멀리 내거나 비거리 훈련을 할 때도 많이 썼던 건데, 어쨌든 헤드 스피드가 빠르려면 다운스윙을 할 때 스피드가 빨라야 되잖아요. 이 구간에서.
네.
다운스윙의 스피드의 힘의 원천이 백스윙 꼬임에서 와요. 백스윙을 이제 회전을 하잖아요. 회전을 하면 이게 코어 쪽이나 이쪽이 좀 몸이 이렇게 쭉 꼬이죠.
네.
이게 잘 단단하게 잘 꼬여야 풀리는 힘이 세져요. 고무줄처럼 탄력이 생기죠. 그래서 하체랑 상체랑 최대한 반대로 이렇게 분리시켜서 꼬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하체를 잡아두고 상체만 회전하려고 그러면 되게 힘들 거예요. 그래서 유연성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등치가 좀 크신 분이나 좀 이런 분들은 이런 쪽에서 조금 불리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느 정도 쭉 회전이 굉장히 많이 돼서 상하체가 분리가 돼서 꼬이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지 다운스윙을 할 때 스피드가 훨씬 더 빨라지고, 근데 백스윙이 만약에 꼬임이 안 생기고 여기까지만 갔다 그러면 소리 자체가 다르죠.
그러면 네, 다를 수밖에 없어요.
네.
몸이 잘 꼬여야 휘두를 수 있고, 그래서 간혹 이제 뭐 프로들의 스윙을 보면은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살살 치는 것 같은데 멀리 나가잖아요.
네.
프로들은. 그게 이제 백스윙 꼬임 때문에 그래요. 백스윙을 꼬아야 내 힘을 안 들이고도 스피드를 어느 정도 충분히 내줄 수가 있거든요.
아까 그거랑 오버스윙이랑은 좀 다른 거죠?
다르죠. 완전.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하는 백스윙 회전은 회전을 많이 하라는 건데 올바르게 회전이라는 거죠. 오버스윙은 어쩔 때 오버스윙이 나오냐면 백스윙 회전을 할 때 몸통 회전을 해야 되는데 몸통 회전을 안 하고 팔로 들어 올리면 오버스윙이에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아마추어 분들이 정확하게 올바르게 몸통 회전을 해서 회전으로만 백스윙 올리면 절대 오버스윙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음.
유연성이 엄청 좋지 않는 이상 프로들도 안 나와요. 근데 백스윙 회전을 조금만 하고 몸이 뻣뻣하더라도 팔만 들면 오버스윙이에요.
아,
네, 팔로 들어 올리면 오버스윙. 그래서 대부분의 거의 오버스윙의 95% 문제점은 팔로 들어서 들어 올리면 그냥 쉽게 이렇게 오버스윙이 돼요. 근데 몸통 회전으로만 회전을 하게 되면은 저도 회전을 최대한 많이 해도 절대 오버스윙은 안 나와요. 손은 몸 앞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몸이 꼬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비거리를 낼 때는. 두 번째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오른쪽 팔꿈치거든요. 다운스윙 내려올 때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힘을 쓰려고 하다 보면은 오른쪽이 튀어나와요. 대부분 오른손잡이시니까. 물론 왼손잡이도 계시겠지만 오른손잡이 분들이 많아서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런 식으로 내려와요. 오른쪽 힘이 세다 보니까 힘이 들어가서.
아, 덮어서
네. 근데 오히려 오른쪽이 힘이 빠져서 죽어 있어야 돼요.
내려올 때.
네. 이런 식으로 죽어야 돼요. 팔꿈치가 배 앞으로 이렇게 끌려오게끔. 이거랑 똑같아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야구 투수들이 공을 던질 때도 쫙 끌고 오면 팔꿈치가 먼저 이렇게 나오죠.
네. 어, 네, 네.
그렇죠? 거의 뭐 이제 야구 선수들은 여기가 워낙 유연하니까 이쪽 팔뚝이 거의 땅이랑 평행할 정도로 이렇게 확 꺾이더라고요.
네.
꺾였다가 빵 던지잖아요. 강력하게.
아, 아,
그런 원리예요. 얘도 똑같아요. 단지 이거를 야구는 여기서 이렇게 던지지만 좀 언더로 던지는 야구 선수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똑같아요. 이렇게 던지잖아요. 이게 골프스윙이랑 똑같아요.
네.
이렇게 던지는 것처럼.
아, 이렇게 하니까 확, 확 이해가.
네.
네.
골프스윙도 보면 여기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네.
던지듯이. 얘가 잘 들어와야 세게 던져지거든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러니까 스윙할 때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이거랑 똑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어,
일찍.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그래서 힘을 빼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오른쪽 팔꿈치
그게 핸드포워드랑도 좀,
연관이 있죠. 네. 그러니까 골프 스윙이 다 하나로 연결돼 있어서 이게 되고 이게 되면은 이것도 돼요. 그럼 이것도 되는 거고. 어드레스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피니시가 있다면은 예를 들어서 임팩트가 뭐가 문제가 있어요. 그럼 얘만 못 고쳐요. 얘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는 다운스윙에서 문제가 있는 거고 백스윙에서 문제가 있는 거고 어드레스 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거기 뿌리부터 고쳐야지 임팩트가 고쳐져요. 대부분 그래요. 네.
약간 한의사 같은.
<laughs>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정리를 하자면은 일단은 손에 힘을 빼야 된다. 그래야지 헤드 스피드가 지가 다닐 수 있게끔, 자유롭게 빠르게 다닐 수 있게끔 손에 힘을 빼는 거. 그래야 손목이 부드러워지니까. 두 번째는 상하체가 분리가 돼서 백스윙 꼬임, 이 코어에 느껴지는 이 꼬임을 굉장히 단단하게 잘 느끼셔야 돼요. 숨이 탁 막힐 정도로 회전을 충분히 잘 해줬는지. 그리고 세 번째가 오른쪽 팔꿈치, 공을 던진다는 느낌으로 여기가 오히려 죽어 있어요. 죽어 있어야 오른쪽 팔꿈치가 좀 잘 들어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느낄 수 있을까요? 물어보면은 저는 그냥 공 집어서 공을 던지라 그래요. 던졌을 때 만약에 여기에 던질 거다, 이런 식으로 던져보세요. 네.
잘 되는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약간 그 채찍
그죠, 그죠. 그런 느낌.
오오오.
네, 이런 식으로.
그런 느낌.
근데 던질 때도 보면은 공을 꽉 잡지 않잖아요. 살살 잡죠.
네, 살살 잡았죠. 네.
똑같은 원리예요. 네.
꽉 잡고
골프채도.
근데 왜 골프채를 들면 안 될까요?
그쵸. 그게 이제 의문이죠. <laughs> 근데 이게 본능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게 이제 다운스윙 할 때 힘을 가장 많이 써야 되는 구간이잖아요.
<laughs>
이 구간이.
네.
다운스윙 빵 할 때 힘을 가장 많이 써야 되는 구간에서 손에 힘을 빼야 돼요. 그래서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그게
예. 근데 대부분 힘을 써야지 하면은 힘이 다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할 줄 아셔야 돼요. 근데 공을 던질 때는 되잖아요. 얘는 진짜 던지니까 손에서 놓잖아요.
네.
그러니까 진짜 그냥 본능적으로 손에 힘을 빼기가 쉬운데 골프채를 치면서 이렇게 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큰일 나니까. 그러니까 <laughs> 본능적으로 그래서 계속 잡게 돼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제 장갑을 끼지만 장갑도 가죽이고 그립도 고무잖아요. 그래서 딱 잡으면은 잘 안 빠져나가요. 네, 그래서 진짜 살살 잡아도 절대 뭐 빠져나가거나 그럴 일 없으니까 좀 살살 잡으시는 게 일단은 핵심이고, 백스윙 꼬임 단단하게 잘 회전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팔꿈치.
네.
제가 생각하는 이 세 가지가 일단 가장 중요한 포인트.
마지막으로 한번 <laughs> 스윙 한 번만 다시 죄송해요.
네. 아, 네네. <laughs>
너무 많이 시켜.
네. <laughs>